우리 서울 결혼식에 왔어요. 우리 목사님.
응.
친구도 너무 곱고 예쁘죠? 여기 있잖아요.
우리 작년에 이어와서 출세매 한다고.
우리 한양대 와서 우리 한양대 안에 있는 <laughs> 결혼식에 왔는데 언니 <laughs> 언니 다시 시집가고 싶지 않아요?
알았어. 그건 어디야? 아이, 안정나이 때문에도 참 이덕기도 또라이 다 된다.
어? 언니 다시 이렇게 여기 와서 보니 결혼식장 와서 보니 다시 결혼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어.
왜요? 결혼 다시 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아니야, 여기 오면 슬퍼, 나는.
슬퍼?
딸을 보내는 거 기분이 또 들어.
아니, 딸은 냅두고 언니 다시 결혼하고 싶은 마음 없냐고.
아, 그럼 당연히 없지.
뭐 당연히 없지?
미쳤나? 그럼, 미쳤나?
<laughs> 당연히 있지가 아니고 당연히 있죠.
당연히 없지.
아니, 결혼식장 와서 이렇게 보면 또 새롭게 우리 그 형부랑 언니 남편 같이 이렇게 추억이 생각나지 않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
전혀 아니야.
아니, 이 아가씨, 나 정란이 아가씨. <laughs>
아이고, 정란아, 웃겨라.
정란아
하지마, 절대 하지 마.
언니 절대 하지 마. 왜 그럴까? 이유가 뭐야 도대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냥 혼자 생활 잘 살고, 그냥 재밌게 살아.
지금 좋아하는 거 하고 그냥 노래하고 그냥 풍류를 즐기고 그냥 그러고 살아.
뭘 남자를 만나. 그럼. 그렇지.
<laughs> 아무튼 오늘 여기 정란씨 결혼식장, 우리 목사님 결혼식장에 왔는데 아무튼 우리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늘 이렇게 목사님 아들 축하도 많이 해주고 우리 교회 뒤에 식구들도 이렇게 있네. 우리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이제 또 만나자.
그래, 알았어.
아무튼 우리 축하 시집 간다는 소리.
시집 간다는 소리 하지 마.
언니 나 시집 가면 언니 심심할까봐 그러는 거 아니야?
알았지? 아니야. 아니야. 네 행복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시집 가지 마. 절대로 시집 가지 마.
그 소리 하지 마.
그 소리 절대로 하지 마. 다시 크게 한번 말해봐.
그 소리 정란아, 그 소리 두 번 다시 하지 마. 알았지?
절대, 절대, 절대로.
절대? 응.
<laughs> 끝.